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자, 오늘은 어저께 발표 때 급등했던 구간 카운팅을 해볼 거고요. 그 전날에는 저희가 그 진해처럼 떨어진 구간을 카운팅을 했었죠. 카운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황도 말씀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1분봉입니다. 5초봉까지 들어가서 세세하게 터미널을 잡아내고 normal impulse와 삼각형을 찾아냅니다. Normal impulse는 이 구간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원래 터미널도 마감시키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빼놓는데 저는 이미 카운팅을 마쳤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뼈대를 맞춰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구간은 너무 파동이 너무 많으니까 이쪽 구간만 하겠습니다. 그 회의 그 발표할 때 급상승했던 그 구간 한번 볼게요. 자, A, B, C, D, E 삼각형 앞에 ABC가 있거든요. WXY로 묶어주면 이게 WXY가 A 파동 뒤에 있는 터미널과 만나서 ABC가 가능합니다. ABC는 터미널의 분할을 완성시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터미널과 만나면 C 파동으로 작용을 하니까 ABC가 카운팅이 가능하고요. 올라온 파동은 ABC가 아닙니다. ABC들이 묶여서 WXY로 올라온 것이고요. 이 WXY는 A 파동이 되니까 내려온 B 파동과 터미널이 만나겠죠. ABC counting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그 시작된 터미널을 마감시킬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삼각형 두 개를 다 묶어줍니다. WXY 두 개로. 자, 그러면 A, B 될 수 있죠. WXY가 A와 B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C는 안 되죠. ABC counting을 한 건 WXY를 C로 카운팅한 게 아니라 요 앞에 있는 터미널, 터미널을 연장한 터미널을 연결을 시킨 겁니다. 자, 그리고 앞에도 마찬가지로 ABC로 묶어주면 이 ABC가 이 터미널, 큰 터미널, 연장하기 전에 시작한 터미널에 W 파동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파동이 B 파동이 X, 그리고 Y 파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주면 WXY로 여기까지 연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파동은 앞에 있는 선행 파동의 C 파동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ABC로 이렇게 카운팅을 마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서 관점 짧게 설명드릴게요. 네, 비트코인 시황은 일단은 간단하게 영상 녹화를 설명드리고 앞으로는 커뮤니티 포스팅 있잖아요. 유튜브 커뮤니티. 자, 이렇게 게시물에다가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는 중간중간에도 파동이 계속 연장될 수도 있고 급락할 수도 있고 계속 움직이니까 장기적으로 과거 거 카운팅 여기 거 하고 여기 거 하고 이거 다 의미 없습니다. 예, 이 카운팅들을 조합해서 앞으로의 조합이 이 파동을 어떻게 볼 것인지 어떻게 묶을 것인지가 중요하지 여기 앞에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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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의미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변화는 파동이 연장하거나 파동이 void가 되거나 그런 구간들을 실시간 커뮤니티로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제 그 지수 발표하고 나서 급등했던 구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여기서 지파동이 끝나서 비트맨 카페에 숏을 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확히 떨어졌죠. 그리고 해당 구간에서 롱까지도 이제 롱도 정확하게 제가 타겟팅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비트맨 카페 잘려가지고 글을 못 쓰고 있는데, 자, 올라가는 거에 대한 타겟팅 가격은 포스팅 해드렸죠. 여기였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떨어졌던 파동의 끝지점. 왜냐면 이 구간을 만났어요. 지금 만나게 되면 하방 터미널이 성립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 되냐면, 자, 이렇게 올라왔죠. 다시 내려가게 되면은 이거는 터미널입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좀 단순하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이 경로를 추가했을 뿐인데, 일단은 좀 신기한 게 터미널의 조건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왜 신기하냐면 <laughs> 여기를 넘기던가, 그죠? 아니면 못 미치던가, 딱 여기 중간 사이에 껴가지고 터미널을 깨지도 않고 터미널을 만드는 딱 이 사이에, 이 두 개의 동그라미 사이에 멈추고 급락을 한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내려도, 세력이 내려도 이거 터미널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그냥 내리게 되면은 저희가 생각했던 이 C파동이 임펄스가 성립이 되니까 어느 정도 지점에서 반등 자리를 찾아서 올라가는 추세 전환 파동을 먹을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근데 여기 잡혀있는 터미널들이 연장이 좀 많이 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이 파동들을 마감을 하려면 여기서부터 시작한 터미널은 이제 기울기라든가 그 되돌림을 봤을 때 마감을 한 것 같고, 자, 이 파동이 다른 파동과 만나서 앞에 있는 파동이 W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ABC 지그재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BC 지그재그가 맞다라고 하면 A 파동의 786, 886 자리, 1대1 자리를 제가 그어 놓은 건데요. 지켜줬으면 하는 자리입니다. 사실은 이게 계속 연장을 하게 되면 사실 내려오는 파동들이 연장에 연장을 거듭하면 여기 1대1 구간을 넘어서는 순간 어디까지 갈지는 그때 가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하락 파동, 연장을 마감을 기다리는 파동은 3개가 있다. 그러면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적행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적행이라는 거는 직전 파동의 저점, 여기겠죠. 여기겠죠. 자, 그래서 두 번 이상의 적행 혹은 이 분홍색과 1대1 자리를 하회할 것이다. 그러니까 떨어질 것 같다. 어쨌든 지금 구간에서는 이게 지금 주요 관점이고, 나머지 관점들은 제가 파동을 이걸 1분봉, 5초봉 다 뜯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는지, 이 터미널 같은 놈들이 있는지를 또 잡아내면서 포스팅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